어제는 외가 가족의 소모임이 있었던 날이에요. 셋째 이모의 생신이기도 하고 또 사촌 동생이 호주로 복귀하는 두 가지 기념할 일들이 있었습니다. 함께 저녁을 먹고 막내 이모 댁에서 생일 파티를 했어요. 가족들의 사진도 찍고 또 함께하지 못한 서은이와 다른 가족들을 추억하기도 하고 모두에게 소소하게 즐거웠던 하루였어요. 어른들 대화가 길어져 심심할 원석이를 위해 숙제를 가져갔었는데 원석이는 이모댁 강아지가 무서워 발을 방바닥에 내려놓지도 못하고 방에서 꼼짝없이 앉아 공부하는 모습이 너무 웃겼던 날이에요. 공부하다 나와서 뜬금없이 또 노래를 불러주기도 하고 덕분에 모두가 즐거웠던 하루였습니다. 가족이 참 따뜻하다, 따사롭다 하고 느낀 그런 날. 다른 그 어떤 원대한 목표나 이유가 아니더라도 서로에게 곁을 내어주고 온기가 되어주는 것이 가족이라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오늘도 가족으로 인해 또 그 가족들 덕분에 잘 살아낸 하루였어요. 남은 하루도 누군가에게 따뜻한 온기가 되어주는 뜻깊은 일상 되시길 바랍니다. 남은 일요일도 평안하세요.